장대비가 내린 후에 리어카에 폐지를 가득 싣고 끌고 가던 할아버지가 고양이들을 발견했어요.
이런, 어떤 인간이 이런 못쓸 짓을 한 거야. 아가들아, 춥지? 우리 집으로 가자.
할아버지는 고양이들을 집으로 데려옵니다. 할아버지는 고양이들을 조심스럽게 닦아주다가 혼잣말을 합니다.
어휴. 이런. 온통 흙탕물을 뒤집어 썼구나.
할아버지는 우유를 내어줍니다.
배고프겠구나. 오늘은 그냥 우유라도 먹으렴.
다음 날 할아버지는 고양이들을 박스에 담아 늘 가던 슈퍼 앞에 멈추자 아이들이 모여들고
와, 고양이다.
아이들이 고양이들을 쓰다듬고 안아봅니다.
할아버지, 고양이 한 마리만 주시면 안 돼요?
얘야, 고양이를 키우고 싶으니?
네, 고양이가 너무 귀여워요.
그래, 그럼 고양이를 그렇게 키우고 싶으면 부모님께 허락받고 오렴.
할아버지 괜찮아요. 우리 엄마가 고양이 사주신다고 했는데 제가 이 고양이 데리고 가면 안 사주실 거예요.
그래, 그럼 한 마리 가지고 가렴.
할아버지는 남자 어린이에게 고양이 한 마리를 선물로 줍니다. 남자아이는
고맙습니다.
인사를 하고 신나서 뛰어갑니다. 고양이를 선물 받은 남자아이는 사라지고 여자 어린이와 남자 어린이가 부모님께 고양이를 키우자고 조릅니다.
엄마, 아빠, 우리도 고양이 키워요.
아이들은 계속해서 고양이를 키우자고 조릅니다. 아빠가 할아버지께 묻습니다.
할아버지, 혹시 죄송하지만 저희에게도 고양이를 주실 수 있으시겠습니까?
그럼요. 자녀가 두 명이니 두 마리 드리겠습니다.
와, 엄마, 아빠 고맙습니다. 할아버지 정말 고맙습니다.
그래, 예쁘게 돌봐주며 잘 키우렴.
아이들은 기뻐하며 즐거워합니다. 아버지는 할아버지께 고맙습니다. 인사를 합니다. 할아버지는 새끼 고양이 두 마리는 슈퍼 가정에 어미 고양이와 새끼 한 마리만 데리고 돌아옵니다.
어미, 고양아, 슬퍼하지 말아라. 너의 새끼들은 좋은데 입양되었단나. 너의 새끼 고양이 한 마리는 함께 같이 살자꾸나. 자, 밥 먹자. 배가 출출하구나.
고양이들과 함께 밥을 먹던 할아버지 얼굴에 조용한 미소가 번집니다.